진짜 나는 지금 추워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데 음악은 뭔 남태평양이라 둔 거 같네요. 신난다. 네, 이번에 벽람항로가 이제 Dead or Alive랑 콜라보레이션을 했죠. 그래서 새로운 이벤트를 진행 중인 것 같고요. 가챠를 할 거예요. <laughs> 음, 확률을 보니까 어, 마리로즈, 호노카, 카스미, 나기사, 모니카 이 다섯 명을 뽑으면 되는 것 같아요. 얘는 미사키는 이벤트로 주는 것 같고, 어, 미사키 빼고, 미사키가 얘네요. 얘 빼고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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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다섯 명. 근데 콜라보는 항상 그랬듯이 복각을 안 해. 진짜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올클 중에도 이 구멍 한가운데 이게 너무 마음에 쓰라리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다 뽑아야 돼요, 콜라보는. 그러면은 가챠를 할 건데 음악을 좀 틀고 할까? 간다. <laughs> 일단은 십 연차. 오케이. 두 시간 이십 분, 두 시간 사십 분 둘 다 아닌 것 같죠? 이게 항상 이벤트 캐릭터들은 시간대가 좀 특이하더라고. 얼추 느낌이 오거든요. 그러면 보면 일단 첫 번째, 첫 번째 분은 아닌 것 같아요. 두 번째도 아닌 것 같고 세 번째 느낌이 있어요. 보가이. 얘 근데 목소리 안 나오냐? 목소리 다운받아야겠네. 레인저. 예상대로 다 노, 노말이네. 호텔. 아, 대사가 없으니까 어전하다. 아이, 뭔 노말만 나와, 이씨. 오케이, 씨. 아, 너무 쉬운 거 아니야? 카스미 일단 얻었고요. 미사키 빼고 다섯 명 나오면 되거든? 일단 하나 줘로. 넷 중 하나. 오케이, thank you. 랭글리아이. 아이, 야, 씨. 하지마. 이번엔 너냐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하나 졸업한 거에 의미를 가집시다. 펜, 펜사이. 펜사이. 네, 이제와 설명하기엔 좀 뭐한데, 제가 듣기로는 이 데오, Dead or Alive가 격투 게임을 알고 있거든. 이쁘, 이쁘장한 친구들이 나와서 싸우는 격투 게임을 알고 있는데, 이번에 콜라보한 이 Summer Vacation 어쩌고 저쩌고는 약간 외전 같은 느낌으로 무슨 캐릭터 육성하는 뭐 육성하는 뭐 분재 게임 같은 것 같더라고요. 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스팀에 가면은 있겠죠? 무료였던 것 같아. 물론 다운만. <laughs> 아무튼 십 회차도 일 분 오십 초, 일 분 사십 초 둘 다 아니고요. 하지만 아까처럼 중간에 섞이실 수 있죠.
はじめまし て、指揮官。
짠! 포틀 hi.
私はイージー。
목소리 돌아왔고요.
あんたが指揮官 かおね。
시카고도 hi. 여기부터죠. 찐가차는.
はじめ まして、指揮官。
아, 포틀 hi.
はじめまして。
아!
他の人から 聞いたんだけど、指揮官って合ってるの？
<laughs> 어, 미사키 hi? 얘 이벤트, 이벤트로 주던 거잖아. 픽돌했네?
私は美咲。
네, 잘했다.
いろんなバイト やってきたし、絶対みんなの 役 に立 てる と思うんだ。
없는 거보다 낫겠죠. 여섯 개 중에 두 개 모았네요. 원래 다섯 개 중에 하나 모은 거였는데 여섯 개 중에 두 개 모았네.
これ か ら よろしくね。新たにあなたのこと と確認。
랭글리 hi.
へへへ。ロンドン級の末っ子シロップさ
레오. 슈룹쇼. 보그.
は
보그 더럽게 많이 보이네. 나머지 두 개. 포크.
はじめま。ん
샘프턴. 아, 맨날 레어 다리만 나와. 일단은 그러면은 십 연차 더 해야죠. 나 돈 많아. <laughs> 어? 두 시간 이, 삼십사 분. 뭔가 이, 삼, 사 되게 특별한 숫자 같죠? 딱 봐도 콜라보 캐릭터죠. 이거 나왔죠? 어, 일단 하나 넘기고.
んいや、あなたがこの港のオーナー、指揮官さんですか？
Hi? 아씨.
はじめまして。
또 스미라니.
私はかすみと言いま
넘겨, 씨.
す。んいや、指揮官。
아니, 또 쌤, 또 샘프턴 뭐야.
私の出没地点を正確に予測。お、私、ロイヤルネイビー。
유니콘 hi. 포크도 hi.
お
너포크. 노포크.
はじめ、はじめまして、指揮。
포틀.
はあ、
아니, 망했나? <laughs>
いい感じ。
나 망했냐?
あら。
왜 카스미가 세 개냐?
ユニオンの最初の特型空。
어, 망했네요. <laughs> 십 연차 더 안 할 수가 없다. 일 분 사십 초, 일 분 이십 초, 아, 이십 초래. <laughs> 한 시간 이십 분. 둘 다 아닌 것 같거든요, 일단. 둘 다 아니야.
あんたが指揮官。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아,
な んか頼りになりそうじゃん。
근데 여기부터 모르죠. 원래 두 번째 두 개 거르고 시작이야.
オーケーオ ーケー。私はペンサ。 あなたがこの港のオーナー。
오케이, hi.
指揮。
官さんですか？
미친.
はじめまして。
야, 그만해.
私はかすみと言います。
아, 이, 아니, 아니 꼭 이게 한 명씩 있어요, 이런 애들이.
これからしばらくお邪魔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よろしくお願 いしますね。
일단 네 번째 아이. 네 번째 아이, 카스미 아이.
栄光をカードに、魂をデュ
콜라도 아이.
君はこの艦隊の、君はこ の艦隊の指揮官。
콜라 또 아이.
ロンドン級の
실없이 꺼지고.
ヘイ、指揮官。栄光をカードに、
이거 가챠가 이상한데요. <laughs> 아니, 가챠가 이상해. 제가 문제가 아니라. 얘부터 까자.
栄光 を カードに、魂をデュエルに。
아니, 이거 가챠가 이상해요.
じゃなく、
아니, 카스미만 한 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나머지는 다 한 영 점 오 퍼센트 되나봐. 하지만 아직 돈 많죠. 십만 원 있죠. <laughs> 아, 십만 원 있다 아직. 큐브 오백오십 개 있다 아직. 두 시간 십 분, 한 시간 사십 분 둘 다 아니고요. 일단 두 개 거르고 시작하고. 늘 그랬듯이. 그리고 오 카스미만 아니었으면 좋겠다.
栄光をカードに。あんたが指揮官くん？ユニオンの最初の
레인저 아이.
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。
아, 쫄린다.
私は、あなたが美咲をこの港に連れてきた指揮 官って人ですか？
어떡해. 나기사이. 일단은 에스알이지만 하나 졸업했죠. 그러니까 여섯 개 중에 세 개 했네.
どう言ってるか知りませんけど、姉の私は騙されませんから。
아, 세 개 남았어요. 아직. 아니, 벌써 반이나 했어. 진짜 절대 콜라보는 절대 놓칠 수가 없거든요, 제가.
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콜라이,
ヘイ、指揮官。
켄타이,
ケン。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콜라이.
へへへ。
아, 쓸모없어. 아, 돈 아까워. 아, 돈 아까워. 아, 골드 아까워. 큐 아까워. 아. 일단 나기사 하나 얻었고요. 일단은 지-, 발전이 있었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. 하나, 둘, 셋. 얘 안 뽑아도 되는데. 보면은 모니카, 마리로즈, 호노카 이렇게 셋이 있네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운데에 있는 금발 테일테일 친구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근데 나만 안 주네? 이런. 일단 가챠 더해. 한 시간 반. 한, 아, 이거. 아! 아, 하지마. 진짜. 아, 진짜 하지마. 제발. 제발, 마리로즈. 제발, 마리로즈. 제발.
はじめまして。あなたがこの港のオーナー。
官さんですわ。はじめまして。私はかすみと言います。
이제 카스미를 금불인 없이 풀강 시켜줄 수 있어요.
これからしばらくお邪魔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よろしく お願いしますね。
그래서 다섯 번 뽑았네. 아, 근데 이거 왠지 콜라보마다 느끼는 건데 키즈나이 애니버서리 아홉 번 뽑은 기억이 나- 갑자기 새록새록 나오거든요. 아, 설마 아홉 번은 아니겠지. 그지?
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홀라이. 아, 제발.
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제발. 제발 나오지 말아줘.
なんか頼りになりそうじゃん。
지금만큼은 아니야.
オーケーオー。はじめまして指揮官。
근데 사실 다섯 번째까지는 의미가 있거든요.
私 はイーフィーの姉のポートランド。
왜냐면은 금불이는 아낄 수가 있잖아.
カン パ パイ海警、ミッ ドウェー海警、ガダルカナルト。
근데 다섯 번째 이후는 좀
は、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。
과이. 아, 제발. 아, 왜 이래 진짜. 하지마.
あなたがこの港のオーナー、指揮官さんですか？
아,
はじめまして。
아, 나 온부터 나와.
私はかすみ と言います。
어떡해.
これからしばらくお邪魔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
육스미야, 육스미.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。
이제부터는 어딱 쓰지도 못해요, 이거. 십 분장이야, 그냥.
ロンドン級の末っ子シロップさん。
슈롭션. 아이. 나머지 하나 마저 까주고요.
ヘイ、指揮官。
아, 나 지금 정신이 오락가락 하는데?
ケントが。
어떡하지? <laughs> 일단은 아홉 개 뽑아줍시다. 일단은 두 개 걸러. 아, 이거 진짜 아닌데, 이거. <laughs> 육스, 육스미 맞아?
君はこの艦隊 の指揮官。
아니, 육스미 맞냐고.
新たにあなたの 部下から派 遣された ランブルーです。
지금 거의 콜라랑 비슷한 수준으로 나온 것 같거든요. <laughs> 카스미가?
やあ、指揮 官、こんにちは。
아, 깜짝이야, 씨. 아이.
私が歴史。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。君はこの艦隊の 指揮官？
아, 그래요.
なんか頼りになりそ うじゃん。
잘했네. 아니, 미사키는 안 뽑아도 되는 거잖아.
オーケーオーケー。私はペンサ
홀라이. 아, 조졌는데? 음. 심하게 조졌는데, 이거? 아, 육스미 일단은 육스미까지는 내가 인정할게. 괜찮아, 아직. 아직 정신이 멀쩡한 거 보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. 오가이,
はあんよし。
생업사나이,
はじめまして。
레어딱, 레어딱 걸러주고요.
んいや。
아, 이거 구애니버서리야. 추억이 갑자기 진짜 구애니버서리 추억이 갑자기 떠오르는데. 데자뷰 지금 오지거든요. <laughs> 가자. 나왔다. 오케이, thank you.
栄光をカードに、魂をデュエル。
아니었고.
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아니었고요. 여기부터죠?
新たにあなたの補佐として派遣されたランブルー。
아니었고요. <laughs>
はじめまして指揮官。
보트라이.
私、ユニオンの最初の特型空母、レンジャーです。大西洋。あんた が指揮官くん。
아, 제발. 야, 이쯤에 흐름 한번 끊어줘야 돼.
お姉さんにって顔し てるわね。
로즈 한번 나와줘야 돼, 진짜.
ロン ドン級の末っ子、シロップ さ ん、着 任しました。
아, 진짜. 진짜 로즈 한번 나와줘야 돼. 진짜거든요. 여기서 안 나오면 답도 없거든? 아니, 아직 뽑은 애가 세 명이나 남았는데. 육, 육스미라니.
あよ、ここ。はじめまして。他の人から聞いたんだけど、指揮官って合ってるよね。
일단 이사키. 이사키 아이.
あたしはミサキ。
안 뽑아도 되는 애를 두 명이나 뽑았네요.
いろんなバイトをやってきたし、絶対、み、ん？
개꿀. 아, 마음이 아프다. 진짜. 아, 이거 아닌데? 미사키 아닌데, 이거. 한 시간 삼십 분, 한 시간, 이, 아니, 두 시간 이십 분. 둘 다 아니죠? 두 개 거르고. 가자. 가자.
ロンドン級の末っ子、シロップさん、着任し、
음, 아니야. 아니었고요.
ええ。あよ、ここはどこなの？
포카이.
へへへ。私はロングアイランド というの。
롱아일랜드 아이. 아, 어떡해.
あなたが美咲をこの港に連れてきた指揮官って人ですか。
아, 이 기사. 나오냐만 나와. 어?
どうして騙したか知りま、
아, 삼만 원 남았네요. 어떡하냐?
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콜라이.
こんにちは。
오케이!
あの、なんて呼んだらいいですか？
오케이, 산 하나 넘었다.
指揮官さん？
이거지. 이래야지. 아니, 가챠 이래야지.
わかりました。
어?
私はマリー・ローズ。 マリーって呼んでくださいね。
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, 나한테. 어떻게 나한테 육사키를 선물할 수가 있어.
よろしくお 願いしますね、指揮官さん。
어? 좋구요. 잠가주고요.
君は この艦隊の指揮官？
아, 콜라 좋아. 그래. 다음, 다음.
新たにあ な たの補佐として派遣された ラン。
아, 그래, 랭글리 하이. 그래, 좋아, 좋아. 그래, 반겨줄게. 로즈가 나왔으니까. 일단은 만원 인출해봅시다. 일단 만원을 인출해오고요. 좋아. 아, 돈 더 아낄걸. <laughs> 십 연차 더.
아, 한 두 시간 삼십이 분이에요. 삼십사 분이 아니야. 삼십사 분이 걔거든요. 육사키. 근데 삼십이 분은 모르죠 또. 가자.
あなたがここの責任者、指揮官ですか？
나왔다. 오케이. 또 하나의 산을 넘었다. 이제 하나 남았냐?
私はモニカ、ディーラーです。
얘가 지금 콜라보하는 게임에서 새로 나온 캐릭터로 알고 있거든요.
突然ですけど、私と勝負してみませんか？
원래 그 데어라에서는
もちろん、真剣勝負です。
나온 지 좀 된 것 같은데 뭐 아무튼 좋고요. 나왔고 이제 뭐 하나 남았지?
新たにあなたの補佐として派遣。ユニオンの最初の特学。あなたがここの責任者。
하씨, 나올 때는 꼭 이렇게 펑펑 터져 나온단 말이야. 얄밉게.
私はモニカ、 ディーラーで。
일단 좋아요.
栄光をカード に、魂をデュエルに。
버버린 하나 아꼈다고 생각하지 뭐.
ん？いや、指揮官。ロンドン級のスレシロップ
슈럽샤가 근데 가챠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<laughs>
よく天然だの騙されやすいだの言われてますから、指揮官に迷 惑を かけち ゃいますかも。
얘가 은근히 숨은 거의 제일 많이 나오는 캐릭터야.
ではでは。あなたがここの責任者、指揮官か？
아니 뭐 한 열 번 돌렸는데 나오랄 때는 안 나오고 세 번씩 나오냐 한 번에.
私はも、
일단 보브린 아꼈고요.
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。あなたがこの港のオーナー、指揮官さんですか？
아씨,
はじめまして。
아, 나 지금 손이 저리기 시작했어.
私は かすみと言います。これからしばらくお邪魔させていただきます。
칠숨이라니.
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。
칠숨이라니. 아, 아 일단 좋아요. <laughs> 얘 아예 한 번 뽑을 때 너 때문에 얼마 쓴 줄 알아? 한 번, 한 번 뽑을 때 천오백 원씩이잖아요? 일곱 번이면은 사스미 뽑는 이라고 만, 만 원 넘게 썼네. <laughs> 자, 이제 last one. 호노카만 뽑으면 돼요. 예, 가자. 호노카. 호노카? 호노카 어디서 많이 들어본 이름인데? 뭐 아무튼 한 시간 사십 분 아닌가? 가자. 하나 남았다. 하나면 충분해.
はじめ まして、指揮官。
한 마리면 충분해.
私は、ん？いや、
하, 레어 딱 하이.
はじめまして。他の人から聞いたんだけど、指揮官って合ってるよね。
어.
私は美咲。
Hi.
いろんなバイトをやってきたし、絶対みんなの役に立てると思うんだ。
지금 칠스미 삼 미사키겠죠?
これからよろしくね。
칠스미 삼 미사키? 음, 오케이, 가자. 괜찮아, 좋아. 하나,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이제 부담이 좀 덜해요. 일단은 가지고 있는 골드를 다 쓰기 전에는 뽑고 싶네. Hi? 아니고요.
ここはどこなの？
호노카이? 아니고요.
はじめまして。
노포크 다음은 서포크였고요. 아니, 서포크 다음은 노포크였고요.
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。
옵트라이.
栄光をカードに、魂を。
나와. 일단은 음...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닌 것 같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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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ん？
샘터나이.
いやし、あなたがここの責任者、指揮官さんですか？
네 번째 모니카이. 네 번째 모니카이. 이제 호노카 하나만 뽑으면 되거든요.
栄光を カードに、魂を。
부담 없거든?
ヘイ、指揮官。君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なんか、
콜라도 하이.
ハロー、私、ホネ。
호네. <laughs> 그래. 가차에서 보는 건 오랜만인 것 같네.
君 はこの艦隊の指揮官？
아니, 뭔 콜라 놈은 맨날 나와. 음, 음. 나 지금 얼마 남았지? <laughs> 삼천 원. 삼천 원 남았네요. 아, 이번에, 이번에 제발.
あなたがここの責任者、指揮官さんですか？
아,
私はモニカ、ディーラーです。
오니카. 오니카이.
み、はっ！新たにあなたの
어림없고요. <laughs> 어림도 없었고. 삼천 원 남았죠, 아직. 두 번? 충분해. 나 하나라도 뽑을 수 있는 남자예요. 아니고요. <laughs> 뻥이었고요. 죄송하고요.
ヘイ、指揮。
아니, 말고.
君はこの艦
음. 큐브가 사백 개 남았고 백오십 원이 남았는데 아직 방법이 있어요. 방금 날짜가 지나가지고 데일리가 열렸단 말이에요. 데일리를 하면은 돈을 좀 받을 수 있을 거야. 일단은 데일리를 돌고 왔는데 돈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일단은 적금 좀 조금만 깨자 이번에. 내 적금들 깨진다. 딱 두 개만. 딱 두 개만. 오케이. 딱 진짜 여기까지만 할 거거든요. <laughs> 아... 딱 일곱 번 돌릴 수 있어요. 일곱 번 안에 호노카가 나올 거라고 난 믿고 있어. 가자. 두 시간 십오 분. 이거서 잘 모르겠는데 나. 두 시간 사십 분은 아닌 것 같고요. 두 시간 십오 분 모르겠는데? 확신은 못하겠는데 뭔가 나온 것 같기도 하고.
へへ。
아니었고요.
私はロングアイランドというの。
그것은 롱아일랜드였고요.
こんにちは。あの、なんて呼んだらいいですか？
아, 여기서 운 다 쓴 것 같아. 어떻게 뒤에 안 나올 것 같아요.
わかりました。私は、はじめまして、指揮官。
버트라이,
あの
포크아이,
あの、ここは
아, 그것도 아이. 아직 두 개 남았죠? 모르죠 이거. 마지막까지 모르는 거야 이거. 가차는 완전 랜덤이라 이거 모르는 거예요.
指揮官さんですか？
<laughs> 아마도. 왠지 난 알 거.
あの、ここはどこなの？
좀 열받네. 마지막 하나.
すみません。指揮官、はじめまして。
음,
工作艦ベスタルです。
조졌다. 이번 가차는 조졌습니다.
エンタープライズちゃん専属のお世話係をしていたんですよ。
졌어.
みんなが元気に過ご せ ることが 私の幸せです。
조금 두 개나 깨고 데일리까지 들고 왔는데 마지막이 베스탈이네요. 아니 이게 나 가슴이 잘못이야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? 어떻게 칠, 칠스미 할 수 있어? 이번에 전리품이라고 해야 되나? 일단은 딱 봐도 뭔가 많이 보이죠. <laughs> 칠스미, 삼사키, 모니카도 한 네 번 나왔고, 나기사 한 번 나왔고, 로즈도 두 개. 개꿀. 호노카만 안 나왔네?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. 저는 괜찮고요. 칠스미라도 이분이가 괜찮아요. 갑자기 돈이 생겼는데? 갑자기 돈이 생겼거든요? 세 번 더? 기억. 둘 다 아니네요. 마지막 하나 모르죠. 진짜 애니버서리 아홉 개 다음으로 이런 충격은 오랜만인 것 같아. 제발.
新たにあなたの補佐として派遣され、
제발. 제발!
はじめまして。
ヘイ、指揮官、ケントだよ。最近どう？良くても悪くても、このケントが来たからには良くなるさ。
안 해. 안 해. 아씨, 가챠 망했어. 아, 가챠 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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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돈이 여기서? 여기서 돈이 떨어져? 잠깐만, 이벤트를 다 해보자. 돈을 좀 주네. 뭔가 배구 경기가 있네. 배구 경기를 하면 상금으로 돈을 두둑하게 줄지도 몰라. 아님 말고. 야, 돈 내놔. 마리랑 호노카랑 아이 이놈 새끼 이거. 아, 뭐야 진짜. 조졌다. <laughs> 나가! 오케이. 좋아 좋아. 어, 게임 자체는 간단하네요. <laughs> 뭐 피카츄 배구 같은 걸 줄 알았는데.
今のもらった。
그렇지. 몰랐다. 근데 난 사실 카스미가 좀 밉다. 카스미가 이거. 그렇지.
ざれ言じゃ。
오케이. 오 대 이. 야, 돈 내놔, 돈. 돈 안 주냐? 야, 돈. <laughs> 돈 안 주네요. <laughs> 괜히 했네. 돈, 돈, 돈. 어? 돈이 있네? 아, 이거 여기다가 쓰면 아까운데. <laughs> 오케이. 좋아, 좋아. 아, 사 연차 충분해요. 호노카 뽑는 데는 충분하지. 야, 이거 그거잖아, 씨. 아까 나온 익숙한 숫자인데?
あなたがここの責任者、指揮官さん。
역시.
あよ、ここはどこな の？
여기까지는 기대 안 했고요. 다음부터가 몰라.
あの、すみません。
진짜. 아님 말고.
はあ。
아직 하나 남았어요. 개쩐다. 이거 저번에 마, 저번에도 마지막 하나에서 뽑았거든요. 이번에도 모르지. 가자.
ロンドン級従順いち号艦ロンドンです。第一巡洋艦隊に所属し、北大西洋、太平洋での戦いに参戦してまいりました。任務なら安心してお任せください。
<laughs> 의의가 없어가지고 씨. 마리로즈 이 점 영, 호노카 이 점 영, 가스미 이 점 영. 가스미가 근데 일곱 번이 뜨고요. 로즈도 두 번 뜨고, 어? 미사키가 세 번을 떴는데 영 점 오 퍼센트가, 아, 너무하네. 너무하네. 예, 다음에 뽑겠습니다. 천천히 데일리로 뽑아볼게. 안 뽑으면 마지막 날에 조금 다 틀어야 돼요. 예, 콜라보 캐릭터는 무조건 뽑아야 되거든. 제발 호노카. 어째 호노카 뽑았다. 지금 호노카 나오는 흐름인가봐요. 아니었고요. <laughs> 아리로즈 보니까.
ロンドン級の末っ子シロップさん。ヘイ、指揮官、ケントだよ。
아, 어림도 없고. 아, 얘는 뽑았는데. 야, 내놔, 그거 내 거야.